안녕하세요. 십팔 년 경력의 실전투자 슈퍼개미 윤 대표입니다. 자, 금일 에코프로 이제 좀 살펴볼 건데요. 음, 자, 지금 이 에코프로가 왜 이렇게 오를까, 그런 부분들을 좀 먼저 말씀을 드려볼게요. 음, 제가 요 에코프로는 두식이 가족 종목으로 제가 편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를 통해서 앞으로 에코프로비엠을 지속적으로 이제 영상을 좀 찍어 올려드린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 그때가 아마 이, 이날이죠. 이날 장중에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면서 자, 만 육천오백, 어, 십육만 오천구백 원에 자, 지금도 사도 된다, 제 추천이다, 이러면서 이렇게 요런 영상을 좀 찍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에코프로 지금 계속 가고 있어요. 자, 과연 어디까지 갈까? 아, 자, 여러분들 지금 그래요. 어떤 이슈가 있어요? 이슈 없어요. 이슈도 없고 <clears throat> 실적 발표 이미 나왔어요. 뭐 어닝 서프라이즈 그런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계속 갑니다. 천국의 계단이라고 제가, 어, 말씀드렸죠. 이게 어디까지 갈지. 자, 과거의 세 방을 한번 보시면, 자, 그런다니까요. 여기서 계속 가요. 어, 요렇게 갔다가 지금 여기서 뭔가 여, 여기서도 그래요. 아, 이제 신고가를 뚫고 올라가는, 어, 그런 찰나에, 자, 어, 여기, 여기를 볼게요. 이건 정말 계속 가요. 이렇게 지금 여기도 지금 한번 이런 계속 가다가 한번 꽉 꼬꾸라지더니 또 갔죠. 자, 그리고 또 여기도 똑같아요. 지금 여기 올라가다가도 어, 좀 한번 꼬꾸라지더니 또 가요. 자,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또 갑니다. 어, 그런 종목이 이 지주사에서 많이 나온다는 거예요. 이 에코프로라는 종목이 앞으로 일 년 동안 올라갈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확실하게 저는 들었습니다. 자, 그렇지만 에코프로비엠 요런 종목들은 과연 그럴까요? 그렇진 않아요. 하락도 좀 있겠죠. 어떤 이슈에 따라서. 자, 하지만 이 가치가 어떻게 산정되는지를 아셔야 돼요. 자, 제가 일단 텔레그램을 운영하고 있죠. 자, 텔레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번호 남겨주시면 저희 텔레그램 방 입장하실 수가 있어요. 자, 오늘 저는 이제 에코프로 비엠은 텔레그램에서 추천이 나갔어요. 자, 그래가지고 요 에코프로 비엠은 지금 이십 퍼센트 수익을 달성을 했죠. 오늘 이십사 퍼센트인가 수익이 났습니다. 자, 그런데 자, 에코프로는 제가 추천하진 않았어요. 텔레그램 유튜브 공식 추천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종목을 제가 지속적으로 찍어드려 볼 테니까 한번 계속 갖고 계셔 보세요. 이 종목. 어, 계속 매수가 대비해서 현재가가 올라가고 있어요. 목표 수익률도 없어요. 어디까지 갈지 모릅니다. 자, 이 종목은 제가 두 배를 보내버린다고 했어요.
자, 제 추천가 십육만 원 대비해서 제가 삼십이만 원까지 보낼 거니까 그때까지 한번 가보자고요. 자, 이 에코프로라는 이 이슈를 좀 볼게요. 일 년 만에 퀀텀 점프를 해버렸대요. 일 조에서 오 조까지 실적이 대박났다. 에코프로 주가도 어, 그러면서 최근에 이런, 어, 시장에 어떤 분위기가 있는지를 먼저 좀 알아야 돼요. 원래 에코프로랑 에코프로비엠은 같이 움직이지를 않았어요. 에코프로비엠이 가도 에코프로는 안 가다가 갑자기 나 에코프로 너무 저평가다 그러면서 갑자기 올라오고, 여기 보시면 그러잖아요. 이월 대비해서 이거는 확 올랐어요. 근데 이거는 올르령 하다가 말았어요. 그러다가 여기에 어 지금 어 이 주가를 맞추는 거예요. 키 맞추기라고 표현을 하죠. 그게 보통 지주사들이 이제 어느 정도 뭐 예를 들면 어 에스케이라는 종목이 에스케이 하이닉스 간다고 따라가지 않듯이, 근데 지금 에코프로는 에코프로비엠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더욱더 저평가임을 확인하면서 오늘 같은 경우도 더 올라가 버리고 있어요. 어, 에코프로 비엠보다도 더 많은 이 매매자들이 에코프로를 선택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 자, 어, 에코프로는 양극재의 힘도 받기도 하고, 자, 폐배터리 힘도 받아요. 제가 볼 때 오늘 폐배터리 힘이 더 강했어요. 예를 들면 폐배터리 관련주 뭐 있죠? 자, 우리 성일하이텍 있어요. 자, 성, 성일하이텍 요런 종목들도 수급을 받았고, 정말 엘지엔솔의 확실한 파트너 아이에스동서 요런 종목들도 오늘 수급을 받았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에코프로는 어, 폐배터리 힘도 받고 양극재 힘도 받고 에코프로 비엠의 힘도 받고 좀 그런 경향이 있어요. 자, 아이에스 동서 제 텔레그램 추천주입니다. 어, 자, 아이에스 동서. 자, 요것도 엘지엔솔과 지엠 합작사의 찐 폐배터리 업체죠. 제가 그랬어요. 그러면서 폐배터리 기업 인수로 상승이 나오고 있다. 이 차 매수 가격 위로 껑충 올랐네요. 시간이 걸리지만 반드시 기업 가치로 회귀한다. 어, 벌써 이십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을 했습니다. 자, 이런 아이에스 동서도 지금 너무 아직도 저는 사도 되는 저평가라고 봅니다. 자, 에코프로 역시나 어, 우리가 뭐 엘엔에프, 엘엔에프보다 저는 아, 어, 이 에코프로가 더 올라갈 것 같다는 생각이 더 강하게 듭니다. 올해 만약에 이 코스닥의 챔피언이 탄생을 한다면 정말 에코프로에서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확실하게 있어 보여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도 이 영상을 새로 보시는 분들도 저는 이런 고민을 할 것 같아요. 자, 첫날에도 그랬어요. 이날도 아, 이게 신고가를 뚫었는데 높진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분명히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어, 오늘도 내일도 올라간다면 이 생각은 없어진다고요. 그러다가 위에서 타면 또 하락하면 아, 역시 위에서 탔어. 그리고 이제 매도를 하는 그런 성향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지 마세요. 이 종목은 그럴 종목이 아닙니다.
자, 어, 이런 것들도 좀 볼 수가 있지만 이런 것들이 이제 바닥 수급이라 그래요. 예를 들어서 요, 지금 보시면 이 횡보 구간에 나오는 바닥 수급 있죠. 이 바닥 수급이 이 과거 대비해 가지고 확실하게 늘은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거래가 터진 것보다 여기에서 훨씬 더 많은 거래량이, 바닥 거래량이 지금 받쳐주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바닥에서 매수를 하기 위해서 계속해서 거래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제 상승이 나오면 쭉 나오죠. 어, 이런 곳을 뚫을 때 이런 데가 진짜 맥점이에요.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제가 신고가를 뚫으면서 그 신고가를 뚫고 나지만 변동성이 있지만 이거 막 백 퍼센트씩 간다 그랬잖아요. 그 구간을 지금 뚫어버린 거예요. 왜 그러냐면 여기가 이제 에코프로 비엠의 공간이랑 비교를 했을 때, 자 보세요. 에코프로가 사만 원부터 분명히 십만 원, 십이만 원 두세 배 간 건 맞아요. 하지만 에코프로 비엠에 비하면 과연 많이 갔을까요? 자, 에코프로 비엠을 과거랑 만약 비교해보면, 자, 이거 보세요. 이거 지금 에코프로 비엠이 한 사만 원대부터 지금 십사만 원, 십오만 원 여기까지 갔어요. 시가총액이 무려 십이조예요. 어, 십만 원을 점프를 해버렸단 말이에요. 자, 근데 에코프로는 어떻습니까? 아직 뭐 육만 원 대비해서 보시면 하, 이것도 많이 갔네요. 십구만 원까지 갔으면 많이 갔다. 많이 갔지만 이 구간이 다 매집 구간이라면, 여러분 이 구간이 다 매집 구간이라면, 자, 에코프로비엠 이렇게 올리면서 매수하고 또 이렇게 하면서 매수하고, 하지만 이 구간에서 매수가 많이 들어왔다면 이 에코프로비엠은 진정한 매수가 다 일어난 게 여기에요. 얼마나 여기서, 여기서부터 보세요. 터진 거래량들이 다 여기 있단 말이에요. 정말 세력이 있다면, 이 에코프로를 끝까지 올려버릴 세력이 있다면 그들의 매수 가격은 여기 전체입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여기를 뚫었을 때 이부터 두 배는 갈 수가 있어요. 최소 이십팔만 원, 삼십만 원까지는 보고 가도 되는 종목이 바로 에코프로다. 정말 코스닥의 챔피언이. 어, 자, 지금 시가총액이 아직 오조예요. 저는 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어, 시가총액별로 저는 조금 이제 종목들을 보, 봅니다. 시가총액. 자, 요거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위에 지금 셀, 에코프로비엠, 셀트리온 헬스케어, 엘엔에프 이렇게 있, 있어요. 그게 이제 사 위가 에코프로예요. 근데 여기 보시면 삼 위와 사 위와 갭 차이가 지금 사조 가까이 나요. 저는 이것을, 이 에코프로가 엘엔에프를 넘을 거라고 봐요. 제가 다 말씀드렸잖아요. 이 넘고 십조 정도 가서 에코프로 비엠과 에코프로와 일, 이 등을 차지하는 게 올해가 될 거예요.
그러면 그때 우리 유튜브 공식 가족 여러분들과 함께 이 어, 행복을 나누자고요. 지금 이제 오늘 같은 경우도 좀 상승이 나왔어. 어, 정말 이제 여기 보시면 십삼 퍼센트 그런데 여기 보시면 십 퍼센트 이렇게 나왔어요. 나는 이거 예전에 이런 차트 본 적 있지 않나요? 레인보우로보틱스. 자, 이거 보세요. 이것도, 이것도 높아 보였어요. 신고가 뚫으면서 여기 높아 보였다니까요. 또 내일도 가고 내일도 가고 내일도 가고 또 가요. 또 가요. 한번 꼬꾸라졌죠? 바로 또 올라옵니다. 또 가요. 또 가요. 이런 또 가는 종목 이 보세요. 이 내가 높다고 했던 그 사만 원대보다 지금 두 배를 더 갔어요. 이게 주식이에요. 아, 정말 높은 것 같은데 신고가를 뚫어버렸는데, 하지만 그걸 뚫고 두 배를 가버리는 게 주식입니다. 자, 지금 에코프로 우리가 볼 때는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랑 비슷한 차트인 거예요, 일단은. 근데 요것이 일단 여기서 한번 이렇게 움직이다가 이걸 메우고 또 간다면 이거 더 크게 갈 수 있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조금 하락이 나온들 여러분들 흔들리지 마시고, 어, 제가 지속적으로 이 에코프로 관련된 어, 이슈 있으면 계속해서 영상 찍어 드릴 테니까 우리 에코프로로 백 퍼센트 수익 내보자고요. 자, 요거는 바뀌지 않습니다. 제가 그날 적어 놓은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